영상에서 본 바와 같이 산업기술의 유출은 태초에 프로메테우스가 불을 훔친 것에서부터 우리가 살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까지 줄곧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 산업기밀의 유출은 기업의 경쟁력은 물론 국가의 안보와 국민경제에 중대한 악영향을 미칩니다. 미래학자인 앨빈 토플러는 산업 스파이는 이십일 세기 가장 큰 산업 중의 하나다라고 말했듯이 산업 스파이는 기술 중심의 사회로 발전해 갈수록 더욱 증가하고 치밀해지고 있습니다. 특히 중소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핵심 기술의 유출은 기업의 생존과 직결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산업보안은 산업적으로 보호할 가치가 있는 유무형의 자산을 보호하는 것을 말합니다. 최근 반도체나 디스플레이, 자동차, 이차전지, 에너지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국가와 기업들이 기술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하여 경쟁하면서 산업보안 분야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산업보안 법제도는 새로운 학문 분야로서 오늘날 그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이 강좌는 기술 보호와 관련된 다양한 법률과 제도를 사례와 이론을 통해 공부하게 되고, 기업이 자신의 중요한 자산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고 또한 기술 유용으로부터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, 그리고 기술 유출 시에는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법적인 측면에서 배우게 됩니다.
본 강좌에서는 산업보안관계법의 개념과 체계를 알아보고 산업기술보호법, 영업비밀보호법, 중소기업기술보호법, 방산기술보호법 등 기술보호 관련 법률의 주요 내용을 공부합니다. 또한 특허, 상표와 같은 지식재산권법을 학습하고 끝으로 산업보안형법 등을 공부합니다. 특히 이 강좌는 관련 분야 전문가들이 여러 주차를 통해 여러분에게 다양한 지식과 실무 사례를 제공하게 됩니다. 본 과목은 보안 컨설팅, 정보수사 분야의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, 기업의 씨아이오가 되고 싶은 직장인, 그리고 이 분야에 관심 있는 일반인 모두를 대상으로 산업보안법에 대해 쉽게 설명하였습니다. 본 과목을 통해 여러분은 산업보안법을 알 수 있고 산업기밀 유출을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법적 지식을 실생활에 적용하여 기업의 자산을 지키고 국가안보와 경제 발전을 도모할 수 있게 됩니다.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산업보안법, 중앙대학교 K-MOOC에서 만나보시죠.